평화가 넘쳐야 돼요. 이걸 빼앗기면 안 되는 거예요. 빼앗겼다라는 그 자체는 지금 성령이 저를 주장하시는 게 아니고 세상의 걱정, 근심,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둠의 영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내줘선 안 되는 것이 평화입니다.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자, 어떤 환자가 몸이 너무너무 불편해서 의사를 찾아갔어요. 진찰한 결과 입원을 해서 수술해야 한다라는 이러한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원해서 이제 수술할 날이 돼서 이제 병원에 수술할 날이 돼서 수술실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간호사 의사들이 수술을 준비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왠지 불안한 거예요. 그래갖고 그 간호사, 그 의사 선생님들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수술대에 처음 누워봐서 몹시 불안합니다. 두렵거든요. 그랬더니 의사가 이렇게 어깨를 툭툭 치면서, 아이고 그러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오늘 수술이 처음이거든요. 예, 여러분 딱 들었을 때 위로가 안 됩니까? 안 됩니까? 예, 위로가 전혀 되질 않죠. 위로 같지 않은 위로를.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 수술만 제가 1000번, 2000번을 했습니다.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오늘 처음 수술합니다. 이런 소리를 듣는 환자의 마음이 절대 평화할 수 없겠죠. 편안할 수가 없겠죠. 자, 오늘 메시지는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해서 따라합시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정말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은 마음속에 위로를 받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또 교회는 이 세상을 위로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자, 성탄을 맞이하여서 교회는 오늘 이 메시지를 세상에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심으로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받으라는 거예요? 위로를 받으라 말씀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자, 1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자, 위로하라는 말이 지금 몇 번이나 나오고 있죠? 두 번이나 나오고 있죠. 여러분, 그 위로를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받고 싶으십니까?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식들에게, 좀 힘 있는 사람들에게, 뭔가 내가 기대고 싶은 사람들에게 여러분 위로받고 싶으십니까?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위로하라, 위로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 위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위로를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딸 둘을 든 헬스 그 관장님이 그 펑펑 울었던 그 이야기가 어제 기사로 실렸어요. 이제 서울에서 헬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올해 7월부터 여유자금이 싹 다 바닥이 난 거예요. 대출을 받아서 임대료를 내고 대출을 받아서 직원들 월급을 주고 있다며 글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 11월 말부터 매출이 급격히 줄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까지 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대출도 한계가 있고 또 직원들에게 너무너무 미안하고 정말 울고 싶은 심정, 모든 것을 놓고 싶은 심정, 그런데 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 다시 한번 염치 없지만 건물주에게 연락을 드렸대요. 건물주님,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노력 중인데 너무너무 힘이 드네요. 이 뒤로도 여러 사정을 설명하는 말이 덧붙였대요. 그러면서 이제 미안한 만큼 말도 길어졌는데 마지막, 건물주님, 정말 너무 힘든데 이 월세 어떻게 좀 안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건물주가 11월 달, 12월 달 월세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말을 듣는데 뻥뻥뻥 울었대요. 얼마나 얼마나 그 말이 위로가 되는지 뻥뻥뻥 울었다라는 그러한 기사를 어제 읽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 시대가 무엇이 필요한 시대입니까? 너무너무 위로가 필요한 때란 말입니다. 누가 위로합니까? 우리가 위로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위로할 만한 자격이, 위로할 만한 힘이 우리에게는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누구의 위로로 위로하며 누구의 힘으로 위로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힘으로 위로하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이사야 51장 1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라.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위로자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위임을 받아 그 하나님의 마음을 흘려보내는, 그래서 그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그 위로의 소식을 전하는 통로가 오히려 되어져야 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을 많이 드렸죠. 예, 그 이찬수 목사님 교회 그 그 권사님이, 그 건물이 큰가 봐요. 목사님 한 분이 그곳에서 그 이제 세를 내서 이렇게 개척을 했는데 똑같은 상황이죠. 월세를 낼 힘이 전혀 없죠. 그런데 이찬수 목사님이 뭐라 그랬다고요? 오히려 세 들어 계시는 분들 세를 면해주고 오히려 저녁을 맛있게 대접해 주세요. 이것을 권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 붙잡고 그 목사님에게, 목사님 월세 안 내셔도 됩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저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부탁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목사님 정말 맛있는 대접은 저녁을 한 끼 대접하고 싶습니다. 그 위로를 받는 목사님, 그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좋았을까요? 기뻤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통로가 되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저희 위로자가 되실 줄 믿습니다. 그 통로가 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가가면 그 세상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위로받게 될 줄 믿습니다. 백성들이 품은 고난, 아픔, 영육의 번민, 이 모든 고통을 위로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서 오늘 하루 우리 힘 있는 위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소식을 처음 들은 사람이 누굽니까? 동방 박사들은 별을 보고 찾아왔지만 직접 천사를 통해서 구주 예수가 나신 소식을 처음으로 들은 사람들은 누구죠? 바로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이었죠. 우리 누가복음 2장 8절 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주가 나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신 소식을 왕이나 귀족이나 종교 지도자들이나 그 많이 알고 있는 학자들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왜 하필 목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제가 이렇게 그 케냐에 그 선교를 갔을 때 그 고아원에서 이렇게 먹고 자고 하고 있을 때 이제 그 아침에 일어나면 그 기도하며 또 그 바깥에 이렇게 주로 이렇게 바라보면서 묵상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데, 한 꼬마아이, 한 7살이나 됐을까 8살이나 됐을까, 키는 조그만한 아이가 옷은 깨치하게 다 떨어진 것을 입고 그 염소, 양 이걸 몰고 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니 왜 저 아이는 학교를 가야 될 아이가 학교도 못 가고 왜 지금 이게 양, 염소를 몰고 저 산속으로 올라가고 있냐고 선교사님한테 물어봤더니 저렇게 양이나 염소를 몰고 나가서 하루에 1불이라도 벌지 못하면 식구들이 굶어 죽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상상을 해보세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나타내셨을까요? 상황은 똑같은 거예요. 그들은 밤을 새고 있었어요. 왜 밤을 새고 있었을까요? 그렇게라도 밤을 새야 돈 한 푼이라도 더 받아서 자식들을 살릴 수 있으니까 그들은 그 밤을 새는 것을 마다하지 않고 양을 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자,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자, 소외된 자들이 바로 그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왜 그들에게 제일 먼저 이 복된 소식이 전해졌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그것은 그리스도가 나신 복음이 온 백성에게 주신 큰 기쁨의 소식, 특별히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 갇힌 자들에게 들려지는 가장 기쁜 소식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예, 여러분, 예수님이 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까요? 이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들었죠. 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작고 또 가난한 마을이었단 말입니다. 우리 미가 선지자의 예언 읽어볼까요? 미가서 5장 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예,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그 베들레헴은 작은, 그런데 거기서도 예수님은 어디서 나신 거예요? 마구간에서. 그것도 어디에? 짐승의 구유에서 그 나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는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꼭 왕이나 종교 지도자들이나 귀족이나 학자들에게 들려지는 복음이 아니라, 여러분, 온 백성에게 미칠, 가장 가난한 자들에게도 미칠 기쁜 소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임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런 느낌들이 있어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같아.
임마누엘, 그게 요즘은 너무너무 막 강력하게 느껴져. 또 어떨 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왜 이렇게 삭막한지 모르겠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 그런데 여러분, 그 느낌, 이거는 다 우리를 속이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특별할 때만 하나님을 느끼고 또 특별하지 않을 때는 그 하나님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여러분, 그 느낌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되는 거란 말입니다. 성탄은 구주가 탄생하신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구주가 나신 특별한 목적이 있단 말입니다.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거니와
누가복음 2장 11절, 그 앞에 거예요. 없어요? 자, 그럼 누가복음 2장 11절 따라 읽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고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Savior has been born. Savior has been born to you, you, you. 여러분, 구주가 누구를 위해서 나셨냐 하면 가장 가난한 자, 가장 힘없는 자, 밤을 새며 양을 칠 수밖에 없는 그들을 위하여 구세주가 나셨다. 오늘 천사들의 선포가 그들에게 들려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구주로 번역된 헬라어는 소테르, 이러한 뜻입니다. 이 소테르에는 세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 해방자다, 이러한 뜻입니다. 인간의 모든 굴레와 억압을 제거하는 해방자가 구주로 그들에게 나셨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셨다라는 것이죠. 믿습니까? 여러분, 온 인류는 죄의 굴레와 억압 속에서 살고 있단 말입니다. 인간 스스로 그 억압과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죄송하지만 한 사람도 없단 말입니다. 그 억압, 여러분, 더욱더 인류를 옥죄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소테르, 오늘 선포되고 있습니다. 누가 나셨다라는 거예요? 해방자가 나셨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모든 굴레와 억압에서 해방하실 구세주가 나셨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자유케 하실 구세주가 나셨기에 오늘 다시 한번 우리는 이 땅에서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다 되셔서 그 평화를 누리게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국제시장 영화 기억나십니까? 국제시장 영화 정말 많이 보셨죠? 정말 여러분 많이 울었죠? 지금도 가슴속에 남아있는 영화 중에 하나가 그 국제시장이에요. 이 영화는 우리 아버지들의 스토리죠. 6.25 때 구사일생으로 흥남부두에서 여하튼 또 살아나고, 그죠? 또 부산에 정착을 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러한 이야기예요. 그 아버지가 뭐 살아계실 때 남기신 마지막 유언 같은, 엄마와 동생들을 정말 잘 보라는 그 마지막 그 유언 같은 말씀을 이 아버지가 얼마나 얼마나 잘 받들었는지, 그 60년 된 어딜 가요? 그 서독에 광부로 가죠. 예, 거기서 이제 그 부상을 입고 간신히 이렇게 살아나왔고, 또 70년대에는 또 돈을 벌겠다고 어디 가죠? 그 베트남 그 전쟁에 그가 돈을 벌기 위해서 참여를 하게 되죠. 이 영화 가운데 제 마음을 찌르는 대사가 뭐였냐 하면, 그 주인공의 부인이 베트남으로 가겠다라는 이 주인공을 향해서, 남편을 향해서 쏟아놓는 말이었어요. 왜 당신만이 가족의 모든 짐을 져야 하느냐? 이제 당신도 당신을 위해서 살아야 하지 않겠느냐? 왜 당신에게는 가족밖에 없느냐? 남편은 아내의 말에 가슴이 아프지만, 내가 아니면 이 짐을 질 사람이 없잖아. 내가 아니면 이 짐을 질 사람이 없잖아. 여러분, 그 말을 남기면서 베트남 전쟁터로 나아가죠. 똑같습니다. 그 아버지가 가족의 짐을 다 지듯 성탄하신 그 주님이 우리의 그 모든 짐을 다 져주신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소테르의 의미는 따라합시다. 치유자다. 뭐라고요? 소테르 두 번째 뜻? 치유자다. 치유자라는 뜻이란 말입니다. 인간의 모든 상처와 절망을 회복하는 치유자가 바로 구주시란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크고 작은 상처들 다 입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다 질병들을 안고 살아가시잖아요. 그런데 때론 우리는 그 상처를, 때론 그 질병을 극복할 만한 힘이 우리 속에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소테르 선포되어 있는 이 희망의 메시지는 그 우리의 그 모든 상처, 우리의 그 모든 아픔, 이것을 치료해 주실 구세주가 나셨다. 그래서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중에 평화가 넘쳐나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세 번째, 소테르는 따라합시다. 생명의 수여자다. 소테르는 생명의 수여자다. 이러한 뜻이란 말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입니다.
그죠? 그런데 아무 희망이 없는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생명을 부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단 말입니다. 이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거란 말입니다. 특히 죄된 인간의 종말은 뭐예요? 영원한 죽음이란 말입니다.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우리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부여하는 구주가 나셨단 말입니다. 이것이 성탄인 줄 믿습니다. 어제 그 권나무 목사님, 그 다음에 그 황진성 목사님하고 그 자전거를 이렇게 탔어요. 정말 얼마 만에 우리가 자전거를 타면서도 야, 크리스마스 이브에 우리가 자전거를 다 타보네? 예, 이런 소리를 하면서 자전거를 탔어요. 그런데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남문을 가봐도 사람이 없어요. 역전을 가봐도 사람이 없어요. 식당들은요, 8시가 되기도 전에 다 문을 닫고 있는 그 셔터를 내리는 소리들만 제 귀에 들려오고, 이제 한 2시간 자전거를 탔더니 이제 지쳤나 봐요. 오뎅 국물 먹으러 가자 그래요. 그래서 그 뭐 호떡 그 오뎅 국물, 저는 뭐 저녁 8시에 뭘 먹는 사람이 아니니까 이렇게 옆에 이렇게 서 있기만 했어요. 그런데 세상에 그 호떡집 사장님이 여자분인데 와준 것만 해도 너무너무 고마워서 돈도 깎아줄라 그래요. 고맙다고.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크리스마스를 처음 맞는데요. 정말 절망이래요. 그 번화가 역전에 사람들이 없어요. 식당이 텅텅 비어 있어요. 아주 넓은 식당에 보면, 아니 그것도 술집에 한 서너 테이블 사람이 앉아 있을까? 정말 텅 빈 거리를 어제 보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거리에는 크리스마스 캐롤이 꽉 막혀버리고 전혀 들리지 않고, 사람들 얼굴에는 그 기쁨의 그 표시가 전혀 나지 않는 그러한 크리스마스를, 이브를 우리가 맞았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는 눌릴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그렇게 살았으면 죄와 허물로 그냥 죽을 사람이란 말입니다. 이미 죽은 사람이란 말입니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이미 단절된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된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아버지와 대화할 수 있게 됐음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아버지의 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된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인도함을 받고 살아가면 결국 그 끝에서 우리는 영생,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테르, 생명의 수여자, 그 생명을 우리는 소유하게 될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것으로 우리는 위로를 받으라는 거예요. 세상은 물건을 팔아주니까 위로를 받고 그 월세를 감면해 줌으로 위로를 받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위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해방자가 되시니 위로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치유자가 되시니 위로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니 그분 안에서 위로를 받으라는 거예요. 성탄은 우리에게 해방을 주시고 치유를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구주가 나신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는데, 그러면 그 소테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우리에게 치유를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분이 우리 안에 주가 되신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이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살아가야 할까? 이 성탄을 통해서 살아가야 할까? 우리 야고보서 2장 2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따라합시다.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예, 제자대학을 하면서 제가 이 부분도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정말 우리의 믿음은 행함으로 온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행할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는가? 이 성탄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야고보서 2장 14절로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다시 한번 우리는 성탄을 맞이했습니다. 정말 깊은 성탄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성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삶에 성탄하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그 믿음이 있다면 이제 따라 붙어야 될 게 뭐냐 하면 행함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행함이 어떻게 완전해지는 거예요? 오늘도 보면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헐벗고 있습니다. 가난에 찌들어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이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맨날 축복만 하는 거예요. 평안해. 왜 그래? 불 떼고 살아. 왜 그래? 밥 해 먹고 살지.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행함이 따르지 않는 사람들, 성탄을 맞이하면서 이런 행함이 없는 사람들, 오늘 자체가 죽은 것이다. 오늘 다시 한번 이런 강력한 메시지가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 다시 한번 소테르, 여러분들의 해방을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치유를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분으로 인하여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그분의 마음이 여러분들 삶 속에 흘러 들어가고 흘러 넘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어저께는 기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힘있게 전했습니다. 이제 이 성탄이 지나고 또 주일이 지나면 이제 이 지역의 어려운 분들, 소외된 분들, 또 우리 성도님들 중에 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전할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정말 온전한 믿음이 되어지셔서 늘 주님이 기뻐하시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여호와 이레 준비자가 되어주시는 은혜 또한 넘쳐나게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